내일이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 벌써 취임 백 일이 됐던데 지금
그러니까요.
아직 백 일밖에 안 됐어요.
<laughs> 그러니까 경우에 따라 이게 너무 빠르다는 분들도 있고 이제 백 일의 기준에 대해서 생각이 다 다른 건데 오늘 이제 중앙일보하고 이화여대가 공통으로 분석한 이재명 대통령의 그 쉽게 얘기 공개석상에 했던 말들을 분석을 해보니까 가장 많이 언급한 단어는 모두가 예단하듯이 국민주권 정부니까 국민이란 말을 가장 많이 썼다고 합니다.
어. 네. 음.
두 번째로 가장 많이 언급한 게 이백삼십 회 언급한 사람이라고 하던데 사람이라는 말, 사실은 이제 우리가 말을 하면서 사람이라는 단어를 쓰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거든요.
사람.
왜 많이 썼을까요?
음.
그게 정치가 존재하고 국가가 존재해야 되는 이유니까요. 사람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사실 우리 헌법 개정 이야기할 때마다 많이 나오는 게 국민이라는 단어를 사람으로 바꾸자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건 왜 그러냐면요.
그렇군요.
사람 나고 국가 났지 국가 나고 사람 났느냐. 이야기를 우리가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 헌법에서 국민이라고 하는 것은 국가 나고 사람 났다는 뜻이야. 이 국가 우위의 세계라는 거예요.
음.
이걸 사실은 옳지 않거든요. 그 우리 이른바 이 근대 이 시민혁명에서 민주주의 국가를 만드는 데서는 논리적으로 맞지 않거든요.
네.
그런 부분에서 사람이라는 말을 제일 많이 쓴 것 같고요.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하고 있는 실용주의 정책 중에 우리가 생각하기에 과거 진보 정권에서는 이게 계급의 문제, 계층의 문제 이제 그처럼 보였어요. 예를 들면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라든가 아, 그다음에 노란봉투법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노조라고 하는 계급과 계층의 문제로 보였는데 이재명 대통령은 사회적 약자라고 하는 사람의 문제로 접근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실용주의 정부고 실제로는 중도 보수적인 성향을 좀 더 많이 보여주고 있다.
음.
뭐 이런 부분에서 편하게 행정을 하고 정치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요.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우리 장 소장님 사실은 유명한 분들의 원고를 많이 썼기 때문에 연설문이든 공개적인 석상에서의 그런 발화든 간에 검토는 많이 했을 거 아니에요.
저는 연설문은 안 썼어요.
예를 들면.
검토 많이 하고 보고서를 많이 썼어요, 저는.
보고서를 많이 쓰시고.
근데 이제 그 정치인이 하는 말 중에 사람이라는 단어를 저는 솔직히 많이 안 들어본 것 같거든요.
음. 사람이 먼저다 있지 않았나요?
아, 그건 있었네.
아, 그거 있었습니다.
구호로 있었네.
예, 그거 있었습니다.
윤석열 정권 시절에 사람을 좀 경시하는 그런 윤석열 정권에 좀 대비해서 본인이 야당 대표하면서 좀 많이 느끼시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음, 음.
그러니까 이태원 참사라든지 오송 참사라든지 그런 것들 때문에 많은 국민들이 좀 희생 당하셨잖아요. 또 제대로 뭐 사과도 안 하고 여러 가지로 조치가 부족했다 이런 평가를 좀 많이 받잖아요.
음.
음.
그거에 그때 많이 좀 느끼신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란 단어와 함께 언급된 그 빈도가 높은 단어가 봤더니 목숨,
음,
맞아요.
걱정,
음.
맞아요.
그리고 우리가 뭐 하면은 만전을 기하겠다 이런 말 쓰잖아요.
최선을 다한다. 어.
만전이라는 단어도 많이 썼다고 합니다.
어.
행,
거기에
그러니까 자칫
행정가지, 행정가.
그러니까 행정가로서 그죠?
예. 자, 목숨이라는 것은 헌법에 있는 생명권을 이야기하는
네.
음.
것이고, 금방 또 뭐라고 했죠? 헷갈렸네.
걱정,
예, 걱정이라는 건 이거 안녕, 안녕권입니다.
걱정입니다.
공공의 안녕을 추구해야
안녕권. 공공의 안녕.
아.
되기 때문에.
이른바 이제 그 조국혁신당 대표가 얘기하는 소셜 라이트 사회권이거든요.
네. 음.
예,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하는데, 보면은 어, 이재명 대통령은 법률가잖아요. 이분도. 그리고 행정가잖아요. 근데 기반은 헌법인 것 같아요.
음.
헌법에 대해서 본인 나름의 어, 철학적 해석을 통해서 깊이 이렇게 소신처럼 네, 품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재돼 있는 게 나온다는 거구나.
거기에서 어, 내재되어 있는 거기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네.
하시는 방식이. 예.
결국은 이렇게 국민과 사람을 중시하다 보니까 사람을 쓰는 문제에 대해서도 굉장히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것 같고.
그렇게 스토리를 가는구나. <laughs>
아니,
<laughs>
와, 대단하다.
이런 스토리가 나올 수도 있고 다른 스토리도 한번 엮어주세요.
요,
아, 지금.
그러면은.
요 방식은 제가 저기
어.
어.
욕되게 비판하는 게 아닙니다.
네.
욕되게 비판하는 게 궤변론적 방식이에요.
개별.
예.
<laughs>
꼬리를 꼬리를 물고 가는 게
와, 이렇게, 이렇게 간다고.
사실은 우리
와, 대단하다.
궤변론적 방식이에요.
박진영 그 평론가님의 비판은 달게 받겠습니다.
어.
그래도 꼬리에 꼬리를 물고 갑니다.
아, 좋아요. 열린 마음.
그 대통령실 인사수석실을 신설을 했는데 잘한
아. 그러니까요.
잘하신 것 같아요.
겁니까?
음.
잘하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좀 이해하지 못하는 인사가 몇 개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소문이 났냐면 성남 라인들이 공식적인 라인 이것을 다 무시하고 본인들이 추천해서 인사검증 시스템이나 제도를 무력화시켜서 문제 있는 사람도 그냥 임명해버린다.
그러니까 항간에 떠도는 얘기로는 김현지 비서관의 저기 측근을 뭐 이야, 이야기를 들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좀 있잖아요.
뭐 정진상, 김, 김, 김현지, 에, 뭐 이한주 뭐 이런 성남 라인들이 인사를 주무르는 것이 아니냐, 그런 이제 의혹들이 많이 있었죠.
예. 음.
그러니까 이거를 뭐 대통령실에서도 뭐 얘기 들으시지 않았겠어요.
음.
그리고 인사검증에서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었잖아요.
왜냐면 낙마를 했으니까 실제로 몇몇
예.
네, 네.
후보들이. 네.
그리고 제대로 인사검증 안 한 거 아니냐 막 이러한 비판도 많이 받았고, 그거를 제도와 시스템으로 보강한다라는 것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음. 음.
네.
아, 이게 신이 아니잖아요. 잘못할 수 있어요.
아니, 그럼요.
그럼 그거를 고치면 되는 거예요.
네.
바꾸면 되는 거예요. 그런 것이 우리가 유용한 실용적인 국정운영 철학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 제가 처음부터 얘기했잖아요. 지금은 잘하고 계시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사실 인사는 저 같은 사람이 총괄해서 해야 돼요.
아.
아까 문화교류 위원장도 가신다고 하고
<laughs>
다 잘할 수 있어.
이거 이것도 <laughs> 하신다고 하고 지금 안 시켜줘서
안 시켜줘서 그렇지.
아니, 투자만 안 시키면 돼.
예. 아, 아, 투자는 안 되면 안
투자만. <laughs> 투자는 안 되거든,
아,
맡기겠습니다.
보니까.
시키면 돼.
투자는 안
예.
네.
맡기겠습니다.
투자는 다 막, 그 이야기를 왜 하냐면요.
아, 아.
인사가 국정 전략의 시작이 돼야 됩니다.
음.
그럼.
근데 우리가 이야기했던 검증 문제는요, 행정의 안정성의 문제고 국정 목표를 도달하기 위해서는 전략적 인사가 돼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검증은 제가 봤을 때는 그보다는 살짝 하위 개념입니다. 그렇게 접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인사는 국정 전략을 이해하는 사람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우리 장 소장님한테도 질문 드리고 싶은데, 국민의힘은 그 당의 국장들, 실국장들 중에 넘버원이 총무국장이에요, 전략기획실국장이에요?
네. 나이로는 총무국장인 것 같은데요.
아니, 그 저 서열상 기조국장이에요?
기조국장이죠. 기총조라 그래요.
아,
기조국장, 총무국장, 조직국장, 기총조.
아, 조직국장 기총조로 간다,
이 순서가
어.
이게 국민의힘이 과거 이 당정교환, 당정정 일체 시절에 시스템이 잘 짜져 있는 거예요.
순서가. 그, 그렇구나.
한편으로 보면 시스템은. 근데 잦은 분당 등으로 최근에 거의 붕괴됐죠. 실무 능력이라든가 실무자들의 정책 능력 잘하고 있습니까?
아이, 아이, 후배들 잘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민주당은 아직도 총무국장이 넘버원이야.
아, 총무가 위야.
아.
이게 민주당이 당적 구조는 더 후진적인 거예요.
어.
아직도 돈과 조직이 우선이라고 보는 거예요.
음.
네.
자, 그럼 우리 기업으로 가볼게요. 기업에 가보면 구조본, 기조실 뭡니까? 인사를 기조실에서 다 하잖아요.
음.
구조본에서 다 하잖아요. 기업은 기업의 이익 창출을 위해서 전략적 인사 배치를 합니다. 인사가
음.
아.
전략의 출발입니다. 근데 그렇게 아직 못 되고 있는 게 우리나라 정당의 현실이에요. 돈과 조직이 우선, 총무국장, 조직국장 넘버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야. 이게 아직도 후진적 정당 구조를 갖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은 앞으로 인사도 전략가들이 짜야 됩니다.
네.
음.
전략가들이 짜야 된다.
네, 국정 전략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분들이 짜야 됩니다.
음.
그 사람이 누구다?
박진영이다?
안 써주니까 그냥 밖에 있겠습니다.
<laughs>
그냥 조언만 하고 있겠습니다.
아니 근데 어제 인사수석 발표가 됐는데 어떤 분이 됐냐면은 조성주 한국법령정보원장이라는 분이 됐는데 대충 알아보니까 이제 행시 출신이시고 인사혁신처에서 삼십 년 동안 근무한 인사 전문가라고 하던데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과 연관성은 제가 아무리 찾아도 안 나오거든요.
네, 네. 음. 네. 어. 음.
잘한 겁니까? 못한 겁니까?
잘한 거죠. 인사는 객관적으로 공평하게 누가나 봐더라도 야, 거기 적임자다, 전문성 있구나, 이렇게 선정이 되어야 해요.
음.
그러면은 인간관계가 있으면은 아, 야, 이 사람이 적임자긴 한데 옛날에 날 도와줬으니까 이 B라는 사람 해야 되겠다, 이렇게 인정이 들어가거든요.
아.
음.
그러면 이제 인사가 헝클어지게 되는데, 이렇게 정치권에 특별히 인연이 있거나 관계를 맺지 않았다면 보다 더 객관적으로 전문성 있게 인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네요.
어떤 겁니까?
원래 좀 이렇게 정치권은 또 부탁도 하고 부탁도 들어주고.
<laughs> 유연하게 융통성 있는 사람이
그, 그것도 전략이에요.
네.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차선의 선택입니다.
음. 차선의 선택이다.
차선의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고 봐요. 정치권이 정신 못 차려서 그런 거예요.
음.
아,
정치권이 실력 있고 객관적이면서도 대통령의 의중을 알아서 전략적 판단을 잘하는 사람들이 많다면은 정치권 사람, 믿을, 정치권 사람
마땅히 썼겠지, 당연히. 네.
아, 그렇죠.
쓰겠죠.
어.
실력이 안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보수적인 관점에서 안정적이고 객관적일 수 있는 공직자 출신 전문가들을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차선이다, 이거는.
음.
네, 이거는 우리 정치권이 정말 진심으로 반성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네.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노무현 이회창 이후 정치권은 발전하지 못했습니다.
음.
그 정치권에서 오는 인사 부탁 같은 경우에 거절하기 힘든 부분도 있잖아요.
음.
그렇죠.
강훈식 실장, 그 저기 하, 이거 내 챙겨줄 사람인데 여기 공공기관 여기 자리 비잖아. 여기 좀, 좀 나오면은 좀 요즘 해줘. 이런 부탁 엄청나게 받을 거예요. 지금 이렇게 쌓여 있을
아, 당연하죠.
아.
거야.
네.
그쵸?
본인이 저기 친하잖아.
저는, 저는 <laughs> 본인 얘기하시는 줄 알고,
안 친해요.
사석에서 훈식이 훈식이
예.
안 친해요. 안 친해요.
그랬잖아.
우리, 우리 훈식이라고 하지
아니에요.
훈식이 훈식이 그랬잖아.
않아요?
우리 훈식이 그랬잖아.
전혀 아니에요. 강훈식 실장님 제가 쳐다보지
어, 우리, 어.
자, 그럼 제가 질문 드릴게요.
못했습니다.
갑자기 제가 사회자 같은데 일 번, 이 번
어.
네.
친분관계.
네.
일 번 정청래, 이 번 강훈식. 누가 더 친합니까?
둘 다 안 친한데? 아니 둘 다 공식, 공식적인 석상에서만 뵈가지고
에이, 친한 걸로 알고 있는데
전 두 분의 호가 우리인지 알았어요.
시끄럽고요.
우리 훈식이, 우리 청래 뭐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청래형 시끄럽더라고.
저 뭐 추석 때 명절 선물도 지금 대통령실에서 안 보내겠다는데 뭐 제가 뭘 친해요, 친하게.
음,
아니 근데 저는 이제 그럼 궁금해지는 게, 음,
아니 그러니까 한마디 마무리하자면 그런 부탁이 많이 들어온다고.
음,
그러면 솔직히 안 해줄 수가 없어요.
어, 그렇죠.
근데 이제 핑계거리가 생겼잖아. 저기 인사수석실을
야, 지금 인사수석 새로 한대 말이야.
아, 모, 모른다.
어?
어,
인사수석실로 보내세요.
음.
그럼 이제 이분이 이런 부탁받아도 아닙니다.
아,
제가 뭐 객관적으로 판단해봤을 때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면 뭘 어떻게 할 거야?
음.
그러니까.
그게 그게 공정.
그럼 조성주 잘라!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닙니다.
어,
이거는 대통령께서 임명하셔서 안 됩니다.
그렇죠.
이제 부탁은 그쪽으로 다 하세요.
예. 어,
핑계거리가 생겼어요.
그러니까.
음, 네.
그리고 이 시점이 중요한 게 뭐 장관 인사, 대통령실 인사는 대부분 끝났죠. 근데 이제 이제부터 어떻게 보면은 공공기관 인사가 이제 차례로 시작이 돼야 될 것 같은데 그
시작이에요, 시작.
어.
시점에 인사수석실을 만들고 인사수석에 공무원 출신을 안 친다. 보여주는 의미가 있겠죠, 당연히.
<laughs> 왜 한숨부터 이렇게?
박진영도 어디 가기가 쉽지가 않다 이거예요.
쉽지가 않다. 천하의 제이와이피도 지금 이렇게
한마디로. 그렇죠.
뭐 전부 솔직하게 말할게요.
되면, 네.
음,
정치권들 실력이 떨어져가지고 과거하고 비교해서 과연 보내놨을 때 대통령의 국정 목표와 맞게 유연한 정치력을 발휘하면서 행정이라든가 공적 조직을 활용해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 될까? 여기에 대해서 사실 뭐 의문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음.
그렇다고 해서 공무원만으로 채울 수는 없어요.
아니, 당연하죠. 네.
공무원만으로 채울 수 없는, 공무원만으로 채울 것 같으면은
유능한 정치인은 채워줘야 됩니다.
음.
네.
대의민주주의적 제도를 해서 국정 운영을 왜 합니까? 이제 그게 적절한 균형감을 찾아야 되는 거죠.
음. 네.